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라 제가 준비한 거는 부수예요. 바로 할게요. 자, 부수. 아, 제가 이제 그 획수대로 차례대로 일 획부터 지금 나가는데 제가 이제 하는 순서가 오늘은 어그러질 천. 자, 이 어그러질 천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발동작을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발이 움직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제가 그 뛰어날 걸 할 때, 뛰어날 걸 이랬을 때 요것만은 회걸, 그래서 이게 닭이 이게 횟대에 앉아갖고 다리를 굽혔다 폈다, 뭐 다리 하나 올렸다 내렸다, 이제 이런 걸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왜 티비에서 댄스 가수들이 노래할 때 보면은 발이 아주 현란하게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발이 움직이는 그 모습을 말하는 건데, 우리가 이거 이제 대표적으로 나오는 거는 뭐 춤출무. 그러니까 춤춘다는 거는 가만히 있질 않는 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춤출무라든지 또 아니, 아니면은 이순신 장군 할 때 뭐 순임금 순, 그래서 그 순임금, 우리가 요순시대 할 때 요임금 순임금 할 때 순임금 순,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춤출무 할 때 요런 것이 이제 어그러질 천, 발이 움직이는 거를 이제 말한다. 이걸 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글자는 제가 준비한 거는 자, 배주. 이 배주는 말 그대로 배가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나타나면은, 자, 여기 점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사람이 둘이 타서 이제 노를 젓는 그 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 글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나온 거 보면은 뭐 배항이라든지 아니면 뭐 옮길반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옮긴다는 거는 이게 운반하다 할 때 지금은 뭐 부-, 보통 뭐 트럭이라든지 그러니까 자동차라든지 무슨 또 아니면 비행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많은 거를 수송하려면은 배가 많이 이용했다, 이용됐다 이제 이런 얘기겠죠. 그럴 때 뭐 선박할 때도 뭐 배박 뭐 이럴 때 다 배와 관련돼 있는 거는 이렇게 배주가 이게 나온다는 거 이제 기억하시고요. 다음 어, 이거는 그칠간. 그러니까 스탑의 의미의 그칠간이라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어긋나다, 어긋날 간 이런 뜻이 있어요. 요거는 단독으로도 쓰여요. 아까 바로 전에 했던 어그러질 천은 다른 거랑 결합이 돼서 이제 부수로 쓴다지만 이거는 어 지금은 그 역이 없어졌지만 그 원주, 이렇게 강원도 원주 가다 보면 중앙선 타고 가다 보면 옛날에 간현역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없어요. 그 역이 간역이 없어졌는데 옛날에 간현, 그러니까 이게 단독으로도 쓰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제 이 글자가 나오는 거를 아 먼저 그러면 그칠간, 어그러, 어긋날 간 이렇게 나왔는데 뭐냐면 어, 그 그친다는 건 말 그대로 이제 스탑을 의미하는 거고, 우리가 음, 예를 들어서 벼슬경자를 쓰면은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를 점을 없애 안 쓰기도 해요. 이거는 그러면 여기 가운데 있는 이거는 또 다르게 얘기 쓰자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도 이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밥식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밥식 보면 여기 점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이 글자 자체가 어, 예를 들어 왜 뭐 고찍이라든지 이런 거 나올 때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도 써요. 그러니까는 이러, 그러니까 이렇게. 그건 뭐냐면 대, 대개 보면 흰 쌀밥과 숟가락, 여기도 점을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러니까 숟가락으로 밥을 다 먹고 스탑 끝낸 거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어긋나다라는 거는 나는 먹고 있는데 누구는 안 먹는다든지, 나는 지금 숟가락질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만약에 다 먹고 물을 마신다든지, 서로 이게 그 안 맞는 음, 그 동작이 맞지 않을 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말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그칠간 요게 나오는 거를 보면은 여기다 점 하나만 딱 찍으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우리가 좋을 양, 어질 양 이렇게 얘기해요. 좋을 양 아니면 어질 양. 이거는 뜻 자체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이제 원래 요 글자는 본래 무슨 뜻이냐면 곡식, 그러니까 그 곡식의 어떤 나다를 채로 쳐서 그 좋은 것만 골라낸다. 왜 쭉정 이런 건 골라내 버리잖아요. 그죠? 좋은 것만 골라낸다. 이런 뜻으로 해서 좋을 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아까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그 여기 점 하나 빼면 이제 그 그칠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긋나다, 그러니까 그치다 이런 거는 식사를 이제 다 마치고 끝난 거, 스탑을 말한다 하면 어긋나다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게 서로가 반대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곡식 나다를 좋은 거를 골라내면은 안 좋은 거는 버려야 되고, 이렇게 어긋나다는 거는 서로 반대의 또 어떤 동작, 행위 이런 거를 이제 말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는 좋을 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채를 쳐서 채질을 해서 좋은 것만 이제 골라내는 거. 그러니까 쭉정이라든지 아니면 벌레 먹은 거라든지 이런 건 다 골라내 버리는 거. 이, 이거를 말할 때 이제 이 좋을 양자를 이제 쓴다는 거. 좋을 양의 부수는 요게 그칠간이라는 거. 이걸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다 제부수인 줄 아는데 제부수 아니에요. 그다음에 어, 그칠간 했으니까 이제 빛색. 자, 이 빛색 같은 경우에는 기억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별빛, 불빛, 달빛 그 빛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반대로 이게 뭐냐면 그 빛광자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빛광은 말 그대로 불빛, 별빛이지만 이거는 빛깔, 색깔을 말하는 거예요. 이 글자는. 그래서 이, 이거랑 같은 이 빛색이 들어가는 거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요거 하나만 쓰면 풍성할 풍자예요. 풍성할 풍. 그럼 여기에다가 빛색을 이렇게 딱 써주면 이게 이제 한 글자예요, 지금. 그러면 이 글자가 하면 고울염. 그 왜 요염하다 할 때 고울염이란 뜻이에요. 그럼 요럴 때 쓰는데 이 자체 뜻이 뭐냐면 요게 뱀파자잖아요. 요 동그라미 친 게. 그러니까 뱀이 그러니까 이게 먹이 사냥을 가다가 이 또 하나 이렇게 있는 건 뭐냐면 뱀이 두 마리가 겹쳐 있는 모습이다 그래요. 왜 그 카멜레온 같은 경우도 자기 보호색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어, 가다가 이게 서로 이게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뱀끼리 서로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어, 내가 이게 여자니까 만약에 남자를 만났는데 뭐 서로 만약에 좋아하는 사이다. 그러면 이렇게 좋아서 설레어서 얼굴빛이 이렇게 좀 바뀐다든가 이렇게 환하게 바뀐다든가 아니면 뭐 부끄러운 일이 있다 그러면 얼굴도 그렇고 귓볼도 이렇게 빨개지고 막 이러잖아요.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파충류 중에 대표적으로 지금 뱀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그 색깔이 변한다. 그러니까 허물을 뭐 벗길 때에도 뭐 색깔이 변한다. 뭐 이런 뜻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 말 자체가 이렇게 색깔이 변한다는 뜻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빛색자 같은 경우에는 불빛, 별빛이 아니라 말 그대로 이제 색깔을 의미한다는 거 이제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음, 초두머리. 이 초두머리는 원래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풀초. 이제 이게 풀초가 오리지널 풀초가 이렇게 생겼고 이 풀초가 이렇게 바뀌었고 이제 지금 한꺼번에 이렇게도 써요. 그러면 초두머리라는 거는 뭐냐면 풀초의 머리 부분, 꼭대기 온다. 이 글자는 항상 꼭대기 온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 예를 들어 이제 이 초두머리가 있으면 이렇게 쓰면 꽃화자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풀초고, 이런 식으로 항상 위에 온다. 초두머리 그러면 위에 꼭대기에 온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글자 많죠. 이렇게 써도 여기는 꽃방, 꽃다울 방, 이래서 뭐 방년 이십 세 그러면 여자 나이 이십 세를 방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아니면은 이렇게 쓰면은 뭐 무성할 무, 아주 흔하게 아주 초두머리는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음, 뭐 이거는 부수의 호랑이 호예요. 그러니까 호랑이 호를 찾으려면은 여기서 찾아야 돼요. 호랑이 호. 그러면 이거는 호랑이가 이게 앞발을 들고 입을 크게 벌려서 뭔가 먹잇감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그거를 말하는데, 그런 모양을 말하는데, 그럼 여기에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한자의 호랑이 호예요. 요게 없으면 부수의 호랑이 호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우리가 보통 이름호 그러잖아요. 아니면 부를호, 이름호 아니면은 부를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뭐 이런 거라든지, 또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면 뭐 빌허. 이거 지난번에 다 이거는 자원풀이 때 설명해 드렸어요. 빌허. 여기서 빌의 의미는 텅 빈 거를 말한다 이런 얘기죠. 싹싹 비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어 이거는 이제 호랑이 호, 이 호랑이 호가 부수라는 거. 그러니까 호랑이 굴이 이제 텅텅 비어 있다. 이제 이런 뜻으로 쓰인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거는 벌레 회. 이 글자가 나온 벌레와 관련된 건 다 나오고, 뭐 그것도 벌레와 관련된 것도 있지만, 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은 긴 뱀사, 우리가 왜 사족 할 때 뱀사에도 마찬가지로 이 벌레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또 이게 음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나오면 벌레충. 자, 제가 육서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육서에서 회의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쌍둥이가 나오는 거, 두 쌍둥이든 세 쌍둥이든 나오면 무조건 다 회의 문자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풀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두 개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은 다 아, 회의 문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이 벌레 회가 들어가는 거를 보면은 예를 들어 또 이렇게 쓰면은 뭐 벌봉 이렇게 나오듯이 곤충과 관련돼 있는 거는 또 이거 말고도 뭐 이렇게 쓰면은 뭐 반딧불이 형, 다 이렇게 벌레와 관련돼 있는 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게 부수 음, 어, 그 여러 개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제가 또 이게 어떻게 쓰이고 또 어떤 글자랑 관련이 있는지 지금 설명해 드렸으니까 공부하실 때 부수를 잘 아시면 훨씬 공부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그죠? 그 아까 제가 초두머리 이렇게 이거는 벌레와 관련돼 있다면 초두머리는 풀 종류, 식물과 관련돼 있는 거 이렇게 다 나오는 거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니까, 그죠? 물수는 물과 관련돼 있는 거 이렇게 하나하나 기억을 해두시면 공부하실 때 이 정도 이렇게 부수만 잘하셔도 그냥 오십 퍼센트 따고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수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아, 일요일 쉬었다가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